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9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님의 말씀 제가 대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너희는 기뻐하지 말아라. 이방 백성들처럼 좋아 날뛰지 말아라. 너희는 하나님에게서 떠나서 음행을 하였다. 너희는 모든 타작마당에서 창녀의 몸값을 받으며 좋아하고 있다. 그러나 타작마당에서는 먹거리가 나오지 않고 포도주 틀에서는 새 포도주가 나지 않을 것이다. 에브라임이 주님의 땅에서 살 수 없게 되어 다시 이집트로 돌아가고 아시리아로 되돌아가서 부정한 음식을 먹을 것이다. 이방 땅에서는 주님께 포도주를 제물로 부어드릴 수 없고 그들이 바치는 제물이 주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도 없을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초상집에서 먹는 음식과 같아서 그것을 먹는 사람들마다 부정을 타게 될 것이다. 그들이 먹는 것은 허기진 배나 채울 수 있을 뿐 주님께서 계신 집으로 가져다가 바칠 것은 못 된다. 절기가 오고 주님께 영광을 돌릴 잔칫날이 돌아와도 무엇을 제물로 드릴 수 있겠느냐. 주님의 말씀입니다. 현대 사람들은 무엇인가를 갖게 되거나 소유하게 되었을 때 기뻐하고 행복해합니다. 그런데 정말 소유함으로 온전한 행복감과 기쁨을 우리는 누릴 수 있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소유한다는 것은 일종의 우리 행위의 결과잖아요. 무엇인가를 해서 얻든지 혹은 타인이 주는 행위로부터 받게 된다라고 하는 뜻이니까요. 하지만 이런 걸로는 우리 안에 갈급함을 모두 해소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래서 특정 목표를 달성하면 또 다른 욕심이 생기게 되어 있고 그 욕심을 보고 또 무엇인가를 하게 됩니다. 소유하는 것을 통해서 얻는 만족감은 그래서 결국은 또 다른 불만과 불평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소유를 통해서 얻는 기쁨과 만족감이 보통 세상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행복과 기쁨인데, 이러한 행복과 기쁨은 그 속에 또 다른 욕심이 포함되어 있고 그 욕심에서 파생되는 불평과 불만을 함께 포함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1절에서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뛰어놀고 기뻐하고 좋아하는 것들이 이방 사람들이 하는 것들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시 가나안의 바알 종교는 제사의식 중에 음란한 성적 행위들이 포함되어 있었고요. 종교 행사 때는 이런 문화가 그 당시 모든 사회를 휩쓸었습니다. 이런 음란한 제사들이 생활 속에 흘러 들어가서 쾌락주의적이고 현재 그리고 지금만을 강조하는 물질 우선주의 삶을 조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육체적인 향락을 즐기고 물질적인 것들을 소유하려는 것이 그 당시 행복과 기쁨의 가치관이 되어버렸던 것입니다. 소유하는 기쁨은 그저 일시적인 가짜 기쁨인데, 이런 이방 나라 세상 것들을 따라했던 이스라엘 백성과 현대 물질 문명 속에서 자꾸 무엇인가를 소유함으로 행복하기를 바라는 현대 우리들에게 오늘 말씀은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고 있습니다. 진정한 기쁨은 이런 세상적이고 소유함으로써 얻을 수 있는 결과물들이 아닙니다. 이런 기쁨과 행복은 자기만 만족하는 기쁨입니다. 그러니까 매우 이기적인 기쁨이라는 것이죠. 이런 기쁨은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이 불편하게 될 수 있는 그러한 기쁨입니다. 나는 좋은데 내가 좋기 때문에 나로 인해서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혹은 누군가가 불편함을 겪을 수 있는 기쁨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기쁨은 4절 말씀에서 허기진 배나 간신히 채울 수 있는 정말 한시적이고 순간적인 기쁨일 뿐이다 라고 호세아는 이야기합니다. 겉모습은 보암직하고 먹음직스러운 기쁨인 것 같은데 실은 가짜 기쁨, 가짜 행복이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다, 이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가 무엇인가를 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릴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 즉 완전하시고 부족한 것이 없는 분이신데 우리가 무엇을 해드린다고 하나님께 무엇인가가 채워질 수 있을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무엇을 바라시겠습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은요, 우리가 진심으로 행복하고 영적으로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잘 되었을 때 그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렇게 행복하고 잘 되었을 때 이런 말을 하게 되면 지금까지 말한 것처럼 세상적인 소유나 입신양명하는 겉으로 드러나는 잘됨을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온전히 참 신앙의 길을 걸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평강과 영적 행복의 결실을 취하는 것, 그래서 속이 바뀌어서 속 사람이 변화되어서 느낄 수 있는 그러한 복을 말하는 것이고요. 이것이 그런 상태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되는 것입니다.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그러면 우리가 어떤 식으로든 행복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도 행복한 것 아니냐라고 따지실 분도 있을 수 있겠는데요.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행복하다는 것이 우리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영적인 잘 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런 식으로 말씀하시는 분은 마치 자신이 하나님처럼 생각하고 하나님과 같이 아무런 결점이 없는 존재라고 뽐내는, 나는 신은 안 믿어, 내 주먹만 믿어, 내 양심만 믿어 라고 말씀하시는 분과 똑같은 입장입니다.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잖아요. 내 부족함을 인정한다면 우리의 행복 개념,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때로는 나에게 유익하지 않고 나는 좋다고 생각하는 것이 나 외에 다른 사람들을 불편하게 할 수도 있다는 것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결국 저런 말들, 저런 식의 소유하는 행복을 정당화하는 것은 참 기쁨과 행복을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한다는 것이고요. 그 하나님의 마음을 무시하겠다는 것입니다. 자기 좋을 대로 모든 것을 받아들이겠다는 말이고요. 하나님을 인정하지도 않겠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그러한 질문들 속에는 이러한 마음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의 방식으로 인정할 수 없고 자기 식대로 판단하겠다는 것이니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감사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 이런 사람들은 감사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소유하는 것만이 은혜라고 생각할 테니 그보다 더 크고 의미 있는 기쁨과 행복이 주어진다고 해도 그들은 알아챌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유하는 것에만 감사하고요, 그 외에 영적인 은혜에는 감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 이런 생각이 또 다른 의미의 교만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요? 아까 말했듯이 어떤 기쁨과 행복을 추구함으로 하나님께 온전한 제사를 드리는 것이 되며 그분을 진심으로 기쁘게 해드릴 수 있는 것이 될지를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봐야 합니다. 이 질문에 대한 답에 있어서 중요한 키워드가 바로 복음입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고 우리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신다는 이 말씀을 이해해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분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었을 때 우리 안에 온전한 기쁨과 행복과 또한 이를 통해서 이러한 기쁨과 행복을 통하여서 함께 나누려는 마음을 알게 되고, 이 마음이 우리를 통해서 세상에 흘러 들어갔을 때 이런 우리들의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의 기쁨이 된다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아래쪽에 보면 호세아 9장 8절에서 이를 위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언자로 임명하셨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언자, 파수꾼의 삶이 아니라 예언자가 가는 길목마다 덫을 놓는 삶을 살았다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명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기쁨을 바로 알아서, 그 기쁨을 알아서 세상에 흘려보낼 그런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소유하고 내 것을 만들려고 하는 이기적이고 육체적 평안만을 추구하는 삶이 주님의 말씀과 뜻이 세상에 온전히 증거되는 그러한 사역을 방해하기에 이르렀다는 그러한 뜻입니다. 진정한 기쁨과 행복은 하나님의 가장 귀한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 복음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예수님처럼 겸손과 희생과 섬김의 삶으로 우리가 점차 변화되어 갔을 때 우리 안에서 솟아나는 것입니다. 이 기쁨과 행복을 주위와 나누려고 애쓸 때 그들 속에서 만들어지는 예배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제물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예배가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물질적인 행복이 아니라 복음으로 영혼까지 행복해지며 이 행복을 세상에 증거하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오늘 본문 말씀에서처럼 복음이 내 기쁨과 행복의 이유가 될 수 있는 영성이 되게 해주시고 그 영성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우리 교회 공동체가 주께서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가지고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주님의 참 백성, 친자녀로 불러주셨습니다. 우리를 품어 안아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모든 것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 그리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애틋한 심정을 헤아릴 수 있는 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것들에 매몰되어서 세상과 물질을 쫓는 그런 기쁨이 아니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달아서 진심으로 기뻐하고 그 기쁨을 통해 모든 이들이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게 하며 주님 앞으로 나오게 하는 복음의 통로로 주님과 세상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도록 우리를 지키시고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를 위해 함께 하시고 우리의 영육간의 구원을 위해 사랑해 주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이 복음이 우리 삶을 주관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참 자녀로 성장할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계획하고 실행하게 하셨으니 교회의 교육과 제자훈련 그리고 신실한 교제를 통해 각 성도들이 영적으로 성숙해 가게 하시고 선교하고 봉사하고 서로 섬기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공동체로 매 순간 지어져 갈 수 있도록 이 공동체 위에 복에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